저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여러 복지 분야에서 근무하고 있는 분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발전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신청하게 됐습니다.
저희가 매년 사업을 진행하면서도 이 사업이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좋은 성과가 나올지에 대한 거는 사실상 진행을 해봐야 아는 부분이라 어, 미심쩍은 부분도 있고 또 궁금한 점도 많은데 이번 워크숍에 참여하면서 전문가분들도 계시고 또 배워갈 것이 많다고 생각해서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제일 핵심은 제목을 잘 뽑으시라고 얘기를 했어요. 제목에 하시고 싶은 내용과 어떤 변화를 얻고 싶으신 건지, 그리고 어떤 그 변화를 얻기 위해서 어떤 내용을 하고 싶은지 잘 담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셨, 말씀을 드렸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하시는 분들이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무리되지, 무리되지 않는 사업 계획을 어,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, 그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
참가자분들끼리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고 아마도 이제 같은 뭐 복지 영역에 일하고 계신 분들이긴 하지만 평소에 이제 한 자리 모여가지고 또 다른 분들 사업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좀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그 효용감을 느끼셨던 것 같습니다.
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누군가는 더 삶의 질이 좋아지고 또 어떤 문제 해결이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기회가 되잖아요. 그래서 이러한 사업들이 좀 더 많아지고 좀 더 다양해지고 이랬으면 참 좋겠다라는 예, 기대를 해봅니다. 앞으로도 많이 이렇게 확장시켜 주시고 확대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많이 배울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았던 게 어, 사업이 사업을 위한 사업이 아니고 정말 그 대상자를 위한 사업이 돼야 한다 이런 말씀에 되게 감명 깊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삶의 현장에서 복지 대상자라고 하는, 수혜자라고 하는 그분들이 매우 어려운 환경에 처해 있을 텐데 그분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어, 지역에 또 열정적으로 또 활동하고 계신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저 존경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화이팅!
여러분들의 그 지원 요청 사항을 다 채워드리지는 못했습니다. 내년에 저희 기관에서 좀 더 노력을 해서 어, 많은 어, 시설 단체 내지는 뭐 지역 사회의 어떤 욕구에 저희가 부응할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을 조금이라도 더 만들겠습니다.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의 화이팅을 빌고요. 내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제주개발공사는 해피플러스에 선정된 공모사업들이 사업복지 현장에서 착실하게 진행, 실행될 수 있도록 이후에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. 아울러 복지 현장의 소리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소통의 장을 늘리고 제주 지역사회 복지 현안 해결에 여러분들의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.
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이렇게 무거운 상을 받고 가게 돼가지고 한편으로는 어, 뿌듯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앞으로 이제 그 대상을 받은 이 사업을 어떻게 그 대상답게 좀 진행을 할 수 있을까라는 좀 걱정도 들고 또 여러 가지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.